제76회차 FAT1급 문제 1-2번입니다. 전기분 재무상태표의 입력 수정에 대한 문제입니다. 자, 이 문제는요, 전기분 재무상태표, 전기분 손익계산서 이 둘 중에 하나가 출제가 되고요. 전산회계 1급과 다르게 뭐 이렇게 원손 이제를 통해서 하는 건 문제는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제는 쉽고요. 여러분들께서 전기분 재무상태표를 자 클릭합니다. 이번에는 문제를 쫙 센스 있게 잘 만들어놨어요. 원래는 어느 회차는 이 빨간색 테두리가 있고 어느 회차는 이 빨간색 테두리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빨간색 테두리를 보고 금액이 맞는지 안 맞는지 확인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상계에 해당하는 부분은 뭐예요? 이 부분은 아, 우리랑 관계없구나 라고 생각하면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 부분을 하나씩 보고 틀린 거 있으면은 수정, 없으면은 추가 입력 해주면 됩니다. 자, 봅시다. 현금 900만원입니다. 자, 당좌예금 1억 1970만원. 그다음 보통예금 3억 9361만 1,800원. 정기 예적금 1,500만원. 외상매출금. 자, 여기서 하나 빠진 게 있어요. 뭐냐면은 단기 매매증권이 지금 현재 빠져 있습니다. 원래 이 계정과목 수는 유동성 배열법 순서대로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기 예적금 밑에 지금 보면은 단기 매매증권의 금액이 적혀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 매매증권은 추가 입력을 추후에 하도록 하고요. 자, 이상 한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상매출금, 대손 충당금은 왼쪽 란의 금액을 보아주시면 됩니다. 1억 3,500, 135만원. 자, 그 다음 받으럼 1,500만원, 대손 충당금은 없습니다. 미수금 251만 5천원입니다. 여기까지는 이제 유동자산에 해당하는 당좌자산에 단기 매매증권만 추가해주면 된다라는 결론이 있고요. 그 다음에 재고자산, 상품 1,300만원. 그 다음에 장기대여금 800만원. 차량 운반구 5,650만원. 그 다음 차량 운반구 밑에 감가상각 누계액 2,101만 8천원. 비품에 1,940만원. 비품의 감가상각 누계액 8768800입니다. 자, 여기까지는 이제 보면은 단기 매매증권에 해당하는 부분만 추가 입력해주면은 여기까지는 문제 없더라 라고 생각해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무형자산은 없고 기타 비유동자산은 임차보증금인데 임차보증금은 제일 밑에 있습니다. 자, 일단 패스하고, 자, 외상매입금 봅시다. 3767000, 지급업 2690만원, 미지급금 2250만원, 예수금 293만원.
장기 차입금이 금액이 달라요. 장기 차입금 금액이 5천만 원인데 현재 지금 입력을 500만 원만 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수정 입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기 차입금은 이렇게 적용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자본금입니다. 자본금은 6억 2월 이잉여금, 미처분 잉여금 4,859만원입니다. 임차보증금, 아까 얘기했던 임차보증금은 3천만원으로 되어 있고요. 자, 차익이 그러면은 4,200만원 정도 차이가 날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해당하는 부분 1번과 2번을 한번 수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기매매 증권은 이제 추가 입력을 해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장기 차입금은 금액이 5천만 원으로 돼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5천만 원으로 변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두 군데를 모두 다 수정을 했고요. 자, 그래서 대차 차익이 존재하지 않는 부분까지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